예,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요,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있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제목은 돈 주고 살 수 없는 영혼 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같이 말씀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 말씀의 내용이 그 앞에 보시면 우리 십삼 절부터 시작해서 십오 절까지 이 말씀이 어떻게 이제 시작이 되었느냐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 먼저 십삼 절에 이렇게 보면 어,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이렇게 나와요. 예수님께 나와서 선생님, 어, 내 형을 명해가지고 어, 이게 유산을 좀 나, 나와 나누게 해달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뭐 어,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유산은 형제들끼리 이렇게 나누는 거는 맞아요. 이때 당시에 법이 장자, 그러니까 어, 제일 장자는요 배를 받아요. 나머지 가지고 이렇게 나누어요. 근데 아마 이 동생인지 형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형, 형제 이 말인데 어, 아마 좀 덜 받았는 것 같아요. 근데 받았는데 형이 더 가갔으니까 그것도 좀 달락하는 어, 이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십오 절에 보면 어, 예수님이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한 분깃을 이렇게 받으면 탐심이 아니잖아요. 그것은 뭐, 어, 정확한 원리인데, 근데 예수님이 야, 너 탐심이다 이렇게 하는 말은 받아놔놓고 더 받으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 그러면서 이러한 환경 속에 오늘 이제 십육 절로 이제 넘어가는 겁니다. 십육 절로 넘어가면서 이제 한 부자의 예를 들게 됩니다. 부자의 예를 들게 되는데, 자, 우리 십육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이때 당시의 상황이 어떤지 십육 절, 십칠 절 읽어보면, 아, 이것이 앞에 탐심이라는 것과 무슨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요. 시작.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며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자, 탐심에 대한 그 예를 이제 하나, 하나 예수님께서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 자, 한 부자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죠? 한 부자가 있는데 밭에 소출이 풍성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소출이 안 풍성하면 이런 생각도 안 할 건데 그렇잖아요. 그죠? 소출이 풍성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부자는요, 하나님을 몰라요. 그 하나님 모르는 사람에게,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평상시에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왜 잘 사냐는 거지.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하셨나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저는 예수도 안 믿는데 왜 저렇게 잘 살지?
예수도 안 믿는데 왜 저렇게 잘 나가지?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 생각 안 해보셨나요? 예? 예수 믿는 사람이 잘 살고 예수 믿는 사람이 모든 것이 잘 나가고 또한 모든 것을 잘 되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보면 어떻게 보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더 잘 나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 여러분 그거 보고 여러분들은 뭐 그냥 가만히 있나요? 저는 어떨 때는 막 기도해요. 하나님 어떻게 돼가지고 어? 아니 좋은 차 타더라도 다 목사들하고도 좀 좋은 차 타야 되지. 어이저리 절간에 중들이 전부 벤츠 타고 다니고 어? 그러냐고. 우리들은 맨날 교회차 타고 다니고 중은 말이지 저 뭐 어? 땡땡인데 자들은 우상을 섬기는데 왜 저렇게 좋은 차를 타고 다니고 어, 그러냐고. 나도 이 불공평해가지고 때로는 그 이야기를 막 이렇게 기도를 막 어떤 하소연 할 때도 젊었을 때 있었어요. 어. 근데 호세아서 이렇게 읽어보면 거기에 그 말 호세아도 똑같아요. 하박국 선지자도요 똑같이 그래요. 하나님 어찌하여 예수 믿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이렇게 고통당합니까? 안 믿는 자들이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을 이렇게 압제하고 잘 나갑니까? 그랬더니 하박국 이 장 사 절에요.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하박국아 그게 아니고 너희들은 그렇게 사는 게 아니야. 너희들은 그걸로 사는 게 아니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거야. 그게 잘 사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도 판단 기준이 잘 먹고 잘 사는 게 정말 잘 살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를 드는 거예요. 이 예를 들면서 우리들이 정말 잘 사는 게 뭐냐는 거예요. 행복한 게 뭐냐는 거예요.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얻으려면 뭐가 어떻게 되어야 되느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은 아직도 여러분 돈이에요. 돈만 되면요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아요. 아이고 뭐 그 돈 벌려고, 여러분 돈, 돈이 액수가 작아서 크죠. 돈 액수가 커보세요. 수단과 방법 안 가려요. 너 저거 하면 십만 원 줄게 하면 안 해요. 너 저거 하면 일억 줄게 하면요 눈 번쩍 뜨기가 해요. 그러니까 돈 액수가 문제지요. 아무리 믿음 좋다 해도요 돈 크게 딱 주면요 믿음 흔들립니다. 그만큼 이 탐심이라는 거, 이 욕심이라는 게 우리에게는요 떠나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모르는 거예요. 어떤 것보다도 뭐 이거 지고 막 벌고 싶고 누리고 싶은 게 우리 인간의 모습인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본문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참 여러분 평안이 뭐냐? 참 행복한 게 뭐냐? 예?
어느 부부가, 뭐 이거는 넌센스 이야기죠. 천국에 가면 그렇게 안 가는데 어, 이런 사람이 천국 갈 수도 없는데 하여튼 넌센스니까 그런 거예요. 부부가 똑같이 죽어가지고 천국에 갑니다. 뭐 하나씩 들고 가요, 가방. 그래서 천국 문지기가 천사가 그래 이건 뭡니까? 그러니까 가방을 탁 열어 보여주면서 자랑합니다. 우리 집 집문서다고, 또 채권이라고, 또 주식이라고, 또 남자는요 황금이라고 탁 열어줘요. 그까지 옆에 부인은 당신은 뭡니까? 하니까 저는 보석이에요 하면서 보석을 또 함을 탁 열어주는 거예요. 그때 천사가 뭐라 했겠습니까? 빙긋이 웃습니다. 옆에 한번 보이소. 여기가 쓰레기장인데요. 이렇게 천국 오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쓰레기장이 생겼습니다. 옆에 한번 보이소. 그 부부가 떡 봤어요. 쓰레기 하치장 같은데 아, 보니까 눈이 번쩍 뜨이는 거예요. 자기보다 더 큰 다이아몬드가 거기 있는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왔는 금보다 더 큰 게 거기 있는 거예요. 자기가 채권 이거 평생 모아가 가왔는데 그보다 뭐 더 산더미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 이분이 놀래가지고 아니 이걸 누가 버렸어요? 천국에는요 이거 쓰레기예요. 에이 천사님 거짓말. 이게 왜 쓰레기예요? 나는 이거 버리려고 쇠가 빠지도록 평생 동안 이거 모으려고 이렇게 애썼는데요. 천사가 씩 웃습니다. 천국에는요 쓰레기예요. 들어가면서 다 버리고 들어가야 돼. 천국에는요 길가가 금이에요. 어? 이 금 이거 그냥 이게 감당이 안 돼가지고 길바닥이 전부 금이에요. 어? 이러니까 이분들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거예요. 탐심이라는 게 우리가요 죽어서도 이걸 자꾸 버리지 못한다는 한 얘기겠죠. 그게 죽어서도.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심중에 부자가 소출이 풍성하니까요. 심중에 가는 말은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도 어떤 생각에 따라서 죄가 되고 죄가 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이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농사가 잘 안 됐으면 이런 생각도 안 하는데 농사가 너무 잘 된 거예요. 너무 잘 되니까요 뭐라고 말하는가? 아, 이게 쌓아둘 곳이 없는데, 이 쌓아둘 곳이 모자라는데 이게 어떻게 할까? 저걸 어떻게 하면 다 쌓아둘까? 여러분 요게 인간의 한계예요.
근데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면 이러한 생각을 어떻게 할까요? 이 생각을 무슨 생각으로 바꿀까요? 내 창고만 쌓아두는 게 아니라 이 많은 것들을, 아, 저 가난하고 어렵고 불쌍한 사람들 어떻게 도와줄까, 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이렇게 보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요, 자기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 배만 부르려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내 거 이거 지킬까? 어떻게 하면 내 거 모을까? 어떻게 하면 내 거 이거 누가 훔쳐가나 안 훔쳐가나 이것만 감시할까? 여러분 여기에 집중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자가요, 결단해요. 무슨 결단하죠? 자, 십팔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십팔 절 시작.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보십시오. 부자가 아 이게 감당이 안 되니까 이제 다시 짓는 거예요. 예? 다시 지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지어 내 모든 곡식과 물건 이거 쌓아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다른 사람은 손 못 대도록, 다른 사람은 여기 범접하지 못하도록 내 곡간 내가 지킨다. 그래가지고 더 많은 것들을 자꾸 쌓아두려고 하는 의식. 여러분, 이 쌓아둔다는 것은 이거는요, 어떻게 보면 욕심이에요. 쓰지도 못하는 거 자꾸 쌓아두기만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쌓아두고 이렇게 보면 여러분 쌓아둔 것 자체가 뿌듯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안 그런가요? 내 속에 먹을 것이 많고 내가 가진 것이 많고 이러면 내가 안 써도 보는 것만 해도, 어떤 사람은 그래, 보는 것만 해도 배부르대. 그런 거짓말이 어디 있어? 예? 여러분 보는 것만 하, 해가지고 안 먹으면 배고파요. 근데 그만큼 뭐예요? 마음이 뿌듯하고 즐겁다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이 뭐라고 말하는지, 자, 십구 절이 너무나도 우리에게 중요한 말입니다. 자, 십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자, 여기 보면 부자가 뭘 말하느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는 거예요. 여러분, 영혼은 많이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이런다고 여러분 영혼이 즐거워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 땅에 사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어. 여러분, 우리도 이 생각하면 하나님 아직 모르는 거예요.
영혼은 누구 거죠? 자, <laughs> 다시 한번 봅시다. 여러분, 영혼이라는 말을 합니다. 그죠? 부자가 영혼이 있다는 걸 믿어요. 자기 육체가 즐겁다 이게 아니에요. 영혼이 이렇게 말합니다. 영혼아, 자, 물건을 봐라. 이제 먹고 즐기자 이런단 말이에요. 여러분, 영혼은요, 뭐 하면 즐거우냐, 뭐 하면 평안하냐. 여러분, 영혼이 뭐죠? 예수님, 아, 자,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할 때에, 자, 육체는 흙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육체 가지고는 하나님께로 못 가요. 만들고 난 뒤에 하나님 우리들 속에 생명을 불어 넣어 주셨어요. 그죠? 그러니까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 넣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생명이 된지라. 그게 영혼이. 그러면 그 영혼의 주인은 누구죠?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거예요. 여러분, 육체는 이 땅에서 하나님이 만들었지만 우리의 영혼이 쉬는 것은, 우리의 영혼이 편안한 것은, 우리의 영혼이 즐거운 것은요, 이 땅의 기준으로 즐겁지가 않아요. 그거 착각하면 안 돼요. 내가 지금 쉰다고 해서 이게 즐거울까? 천만에. 아무리 여러분 좋은 거 한번 가지고 보세요. 제가 그랬잖아요. 아무리 새 집 막 이래가지고 부산 해운대 그거 있잖아요. 요즘 뭐 자꾸 그 이슈가 되대요. 보니까 뭐 특혜 받았나 안 받았나 하고 뭐 되는데, 여러분 그게 바다 해운대 바로 거기에요. 제가 가보니까 아이고야, 여기다 어떻게 아파트를 이렇게 높이를 이렇게 지었을까? 짓고 있을 때 저희들을 한번 가봤는데 뭣도 모르고 갔죠. 가니까 그거예요. 근데 보십시오. 그 얼마나 이게 경치가 좋다고요. 해운대 바다 쫙 있고 막 그래요. 전부 유리로 만들었어요, 그거. 예? 근데 그 사는 사람들이 그렇대요. 그래서 아이고 참 그 사람 얼마나 좋노? 예? 저, 야, 경치 죽이죠 하니까요. 몇 달 딱 사고 뭐 한 줄 알아요? 다 커튼 쳤대요. 눈이 부시가 눈이 부시가지고, 예? 다 커튼 쳐버린 거예요. 여러분, 좋은 것도요 한두 번이지. 바닷가 좋다고 바닷가에 여러분 사는 사람한테 아우 바닷가 좋죠 하면 욕합니다. 예? 안 좋아요. 아무리 좋은 것도요 다 헝거돼요. 좋은 차 타고 이제 새 차 탁 나왔어요. 제일 처음에는 좋죠. 한두 달은 좋죠. 막 닦고 막 그러죠. 조금 더 흘러 일 년, 이 년 흘러보세요. 어떻게 되죠? 세차도 안 해요. 청소도 안 해요.
예? 여러분, 그게 우리 인간이에요. 제일 처음에는 다 좋은 거 좋다 하는데 조금만 지나면요, 그게 만족함이 없는 거예요. 그게 육체의 이러한 한계예요. 근데 우리의 영혼은, 우리의 영혼은 뭐로 하면 행복할 것 같아요? 우리 영혼은 뭐 하면 기쁠 것 같아요? 평안할 것 같아요? 하나님께로 나온 그 영혼은요, 하나님이 원하는 걸 해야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얻는 거예요. 뭘까요, 그게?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 나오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우리 육체는 좀 피곤하다 할지라도 우리 영혼은 기쁜 거예요. 뿌듯한 거예요. 그래서 돌아갈 때 그 기쁨은요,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느끼는 사람은요, 절대로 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아요. 어. 세상에 어떤 것도 와도요, 이거 바꾸지 않아요. 근데 부자는 그걸 모르니까 뭐로 영혼을 기쁘게 하려고 하느냐, 뭐로 영혼을 즐겁게 하려고 하느냐, 이 땅에 있는 물건을 쌓아두고 보면서 즐겁다는 거예요. 그거는 눈이 잠시 즐거운 거죠. 그러고 난 뒤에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십 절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뭐라고? 이 중요한 원리가 여기 있겠죠, 그죠? 자, 이십 절요. 시작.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 여기 보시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느냐? 내 오늘 밤에 내 영혼을 어떻게 한다고요? 자, 여기 말을 잘, 잘 봐야 돼. 내 말을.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는다 그래. 자, 보십시오. 그러니까 영혼이 어디로부터 왔다는 거죠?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까 하나님이 도로 가지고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 이해하시나요? 응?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아니에요. 내 영혼은요, 하나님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영혼을 도로 찾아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뭐 깨달은 거 없나요? 응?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인인 영혼이 기쁘게 하려면 어디 와야 기쁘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품에 안겨야 기쁜 거예요. 내 집에 가야 기쁜 거예요. 내 영혼이 기쁜 거는요, 내 집에 가야 기쁜 거예요. 이 땅에 있는 것은 아무리 좋고 아무리 해도요, 잠시 좋은 거지 그게 영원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영혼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부자야, 어리석은 자야, 너 영혼이 누 거냐 이 말이에요. 너 영혼이 누 건데 즐겁다고 말하지? 너 영혼이 누 건데 너 편안하다고 말하지? 너의 영혼이 내가 이제 도로 찾을 거야, 오늘 밤에.
그러면 그게 누게 되겠느냐? 예? 너 그거 누구 되겠느냐? 여러분, 우리들이 정말 어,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것, 앞으로 우리들의 신앙의 방향은요, 어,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지는 것이 내 영혼이 기쁜 거예요. 그렇다면 이 땅에 있는 육체가 기쁘기 위해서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서 살아가는 게 훨씬 그게 복된 삶이죠. 그래서 이 땅의 기준으로 우리가 함부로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부자인데요, 성공했잖아요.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너 실패야 그래요. 너 어리석은 자야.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 앞에 성공자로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성공자로 서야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 땅에 사는 것을 목표로 살면 어리석은 자가 됩니다. 아무리 출세하고 돈 많고 뭐 권력 쥐고 남들 보기 부러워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너 불합격이야. 너 어리석은 자야. 너 영혼 내가 오늘 찾을게. 여러분, 이 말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혼이, 내 영혼이 하나님의 앞에 우리가 드려지고 내 영혼이 기쁘면요, 비록 이 땅의 육체는 좀 고달프고 어떻게 보면 실패의 삶 걷고 어리석은 삶 걷고 그렇지만 결국은 보면 하나님 앞에서는 딱 섰을 때 너는 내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너 수고했어, 그래 고생했어, 씌워주신다는 이 사실들, 우리는요 그것을 마음판에 잘 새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요, 보십시오. 이 땅에 많은 이 소출, 이 땅에 많은 물질, 이걸 자기 곳간만 막 이렇게 쌓아놓는 것이 아니라 이걸 누구한테 사용되어야 정말 하나님이 그 영혼이 잘 될까? 뭘까요? 이것을 하나님 앞에 자꾸 쌓아놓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쌓아놓는 자는요, 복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뭐 천국으로 가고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뭘 볼까요? 아, 너 나를 위해서 이렇게 애쓰는구나. 여러분, 그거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마지막 이십칠 절 한번, 이십일 절 한번 보십시오. 자, 이십일 절이 사실 이제 결론이 되겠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보십시오. 여러분, 재물이라는 거는 이거는요, 어떻게 보면 뭐 너무나도 이 땅에서는 돈 없으면 못 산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결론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 어리석은 자. 이렇게. 자, 반대로 말하면 이 땅에 재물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부요하면 어떤 자가 된다고요? 충성된 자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요, 똑똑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 이야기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이제 권사님 한 분이 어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좀 보자고 해서 마지막 예배를 참 드렸으면 좋겠다고 그러면서 예배를 이렇게 드립니다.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어, 권사님이 이렇게 손을 잡으면서 예배 드리면서 예배 드리고 난 뒤 이야기를 해요. 목사님, 제가 권사로서 어, 또 결혼하고 한 오십 년 그때 그때 한 오십 년 조금 넘게 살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팔십이 다 돼 가시는 분이에요. 결혼하고 이제 오십 년 이제 넘게 결혼 생활을 하면서 돌아보니까 어, 나의 삶, 나의 간증을 하라고 하면 아무것도 없고 뭐 위해서 살았는지 병원에 누워가면서 이제 인생의 종착역이 다 오니까 여러분 정리할 거 아니에요. 본인이 신앙이 이렇게 정리하니까 한마디로 목사님 너무 부끄럽습니다. 그래 왜요? 권사님 왜, 왜요? 신앙생활 잘하셨고 했잖아요. 하니까 그게 아니에요. 저는요 한평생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화장실 늘리다가 끝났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화장실 늘리다가 끝났대. 화장실 늘리다가. 그러나 이게 무슨 말인지를 못 알아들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니까요 이야기를 해줘요. 자기 고향이 북한인데 이제 어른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강원도 살다가 대구에 있는 분하고 이제 결혼해가지고 대구에서 이제 사는데 이제 권사가 되고 이게 신앙생활 했죠. 그래서 이제 그 동네에서 사는데 그때 당시에 동네가요, 저도 이제 어렴풋이 생각이 나요. 옛날에 동네에 화장실이 집집마다 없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 모르시나? 야, 다 부자가? 예? 저는요 그게 기억이 나요. 공중 화장실이 있었어요. 공중 화장실. 그래 아침마다 돈, 그때 당시에 오 원인지 뭐 하여튼 티켓 요만한 종이 하나 쪽가리 들고요, 화장실에 한 열 몇 개 있는데 그때 가면요 수십 명의 사람이 줄 서 있어. 예? 아침에 전부 다 바빠 죽겠는데. 그런데 줄이 쫙 그 공중 화장실. 그거 들어가면 도, 돈 받는 사람이 있었어. 그, 그, 그 줘야 그 사용해. 되게 급한 사람은 옆으로 옆을 떼 가가지고 이제 볼일 보고 그래 가고. 그래 그게 생각나요. 그래가지고 제가 기도했어요. 그걸 무슨 기도했어요? 하나님요, 저 공중 화장실 가고 우리 아가 세 명인데 아침마다 전쟁입니다. 줄 잘못 섰보면 막 맨날 지각하고 뛰다니고 뭐 이런데, 하나님요, 우리 마당에 화장실 하나 주이소. 마당에 화장실 하나 주이소. 이걸 갖다가 몇 년 동안 기도했대. 화장실 하나 달라고. 그래가 이분이 막 하다가 진짜 마당에 있는 화장실 뭐죠?
한옥 하나 이제 산 거예요. 한옥을. 그걸 마당에 이제 그 식구, 식구대로는 아니지만 한 개 딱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줄 안 서도 되는 거예요. 그래 아침에 야들 순서대로 이렇게 순서대로 가니까 그거 사가지고 다른 건 다 제껴주고 화장실 자기, 자기들만 사용한다고 이게 너무 좋았대. 그래가 좋아가지고 어디 가지고 우리 집 화장실 있다. 우리 집 화장실 있다. 이 자랑하면서 살았는 거예요. 그러다가요, 겨울이고 이래 되면 춥잖아요. 추운데 화장실까지 갈락하니까 그게 또 이게 하는데 하루는 심방을 떡 따라갔는데 아파트가 생긴 거예요. 아파트 떡 들어가 보니까 어이구, 집 안에다가 화장실이 있는 거야. 집 안에. 예? 그러게 권사님이 충격을 받은 거예요. 화장실은 무조건 밖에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 요즘 짓는 집은 이, 이 집 안에 화장실을 놓으니까 겨울에도 여름에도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권사님이 또 기도했대요. 하나님요, 우리도 집 안에 화장실을 주이소. 집 안에 화장실을 주이소. 그거 기도하다가요, 그래 화장실 그 안에 있는 아파트가 당첨돼가지고 그 집 팔고 그래서 이사 와가지고 시지에 거기 아파트를 마련한 거예요. 그래 얼마 사는데 그 째매난 데 사는데요, 아들이 점점 점점 커지니까 이게 거기에 여러분 다섯 명이 화장실 하나 가지고 아침마다 전쟁인 거예요. 그러다가 야야 그래도 야 화장실이 야 집 안에 있는 게 이게 어디고 하면서 권사님은 너무 좋아가 하나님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래 살다가요, 어, 어느덧 이제 서른 몇 평짜리 아파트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안방에도 화장실 두 개짜리가 나오는 거예요 이제. 예? 여러분 지금은 다 그렇지만 그때는요 신기한 거예요. 어떻게 집안에 화장실 두 개가 있냐고. 이 권사님이 그래 심방 안 갔으면 모르는데 <laughs> 심방을 딱 가보니 화장실 두 개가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 그때부터 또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요, 우리도 화장실 두 개 주이소. 아들 맨날 싸웁니다. 예? 그래가지고 사십 몇 평짜리 아파트, 그것도 시지에 대백맨션, 대백 아파트라고 뚝 분양받은 거예요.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좋았어요. 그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아들도 커부가지고 다 갚고 영감 할머니 둘이 떡 살다가 장로님도 돌아가고 혼자 떡 사는 거예요. 사십 몇 평. 그리고 본인도 이제 돌아가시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분은요 평생 기도했는 게 무슨 기도했느냐면 화장실 늘리다가 오십 년 끝나붙대. 마지막 결론은 화장실 기도하다가 끝나붙대. 뭐 그것만 했겠습니까만은 큰 그림을 딱 그려보니까 맨날 화장실 밖에 있는 거, 우리 집 거, 안에 들라라고 한 개 거, 두 개, 이거 하다가 보니까 오십 년 지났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의 끝에는 뭐가 생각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화장실 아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죠? 꿔주고 나눠주고 베풀어 줬던 것들이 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생각이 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영혼은요, 아무리 돈 주고도 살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것 가지고 천국 갈 수가 없습니다. 누구한테 부유한 자가 되어야 되느냐? 하나님께 부유한 자가 되어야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걸 생각하면서 우리 사백삼십육 장 우리 찬양 드리도록 합시다.